광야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동이 트기 전 새벽은 만나를 받는 시간이었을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 아침은 하나님을 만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듣고 기도를 통해 우리의 소원을 아뢰므로 하늘과 교통하는 소중한 경험을 가지고자 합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1장 8절에서 10절의 말씀을 통해 영혼의 양식을 얻고 기도로 하루를 시작함으로 승리를 얻고자 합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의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더라 하고. 어제의 말씀은 야곱과 그의 후손들이 어떻게 애굽에 들어가게 되었는지와 출애굽의 역사가 어떻게 그들의 삶에 접목되기 시작했는지를 살폈습니다. 그럼 오늘의 말씀은 어떤 내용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닥친 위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참 기가 막힙니다. 왜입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이 그들에게 위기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최초의 인류에게 주셨던 축복이 무엇이었는지 기억하십니까? 창세기 1장을 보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출애굽기 1장을 읽어보십시오. 이스라엘이 애굽에 내려올 때 겨우 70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그들은 하나님의 축복의 결과로 생육하고 번성하여 애굽 안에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야곱이 애굽에 도착했을 때는 애굽인들에게 전혀 위협적이지 않았는데 이젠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위협이 될 정도였단 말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에는 어떻습니까? 자손이 번창했다면 이는 분명 축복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주어진 축복은 저주의 문을 열게 하는 문고리가 되고 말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그 다음 이야기는 불을 보듯 뻔한 일이겠지요.
우리 모두는 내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그 넘치는 은혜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을 자극하여 우리를 견제하게 만드는 빌미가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일용할 양식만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즉, 욕심을 부리지 말고 그날그날 주시는 하나님의 복을 받아 감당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매일 매순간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라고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 중 많은 사람들이 어제 1월 1일에 영시를 맞으며 혹은 새벽에 떠오르는 태양을 바라보며 소원을 빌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새해 새날을 어떤 마음으로, 어떤 소망으로 맞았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욕심으로 구하셨습니까? 아니면 일용할 은혜만 구하고 오늘 다시 또 한 번의 일용할 은혜를 구하고 계십니까? 이 시간 욕심을 내려놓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심으로 욕심만으로는 얻을 수 없는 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는 귀한 아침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